몸속에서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는 단백질을 국내 연구진이 처음으로 찾아냈습니다. 이 단백질을 활용하면 독감이나 메르스 등에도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항바이러스제 개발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사람의 몸속으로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스스로 방어 면역 체계가 작동하는데 왜 그런지 정확한 원리는 지금까지 풀리지 않는 숙제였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비밀을 풀어냈습니다. 세포 내에 있는 EPRS라는 효소 단백질이 바이러스의 증식을 막는 핵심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찾아낸 겁니다. 몸속으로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감염 신호를 받은 EPRS 단백질이 효소 복합체에서 떨어져 나와 마브스라는 선천성 면역 단백질을 보호함으로써 면역 물질을 분비시켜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는 원리입니다.
EPRS라는 단백질이 이전에는 단백질 합성에만 이제 관련됐다고 주로 알려져 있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바이러스가 감염되었을 때 어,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작용이 있다는 것을 밝혔고.
연구팀은 독감 바이러스를 동물 실험에 적용한 결과 EPRS 단백질이 결여된 쥐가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정상쥐에 비해 생존율이 현저히 낮아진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연구팀은 특히 독감 바이러스 외에도 메르스 같은 알엔에이 바이러스에 폭넓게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오 년 안에 새로운 항바이러스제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연구는 독감 바이러스를 가지고 연구를 했는데요. 향후 그, 어, 메르스라든지 다양한 바이러스에 적용시켜가지고 광범위한 항바이러스 치료제로 개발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연구 논문은 면역학 분야 국제학술지 네이처 이뮤놀로지에 실렸습니다. 티제이비 김건교입니다.